예, 안녕하세요. 저희 장학사님께 소개받은 전주교육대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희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참석해 주셨는데 그만큼 저기 성에 차는 설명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저희 그 1월 달이나 2월 달쯤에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제 학령 인구가 줄어들면서 교대도 미달이 되고 있다. 그러면서 그 근거로 들었던 게 그 보통 이제 수능 원서 쓰시니까 이제 자제분들이 쓰시니까 아실 텐데 보통 원서를 가나다군 3장 쓰죠. 네, 그래서 이제 언론들이 얘기할 때 3대 1이 안 되면은 이 학교는 미달이 된다. 보통 이런 식으로 그냥 뭉뚱그려서 평가를 하곤 합니다. 근데 교대 같은 경우는 교대가 10개 있거든요. 서울교대, 경인교대부터 해가지고 교대가 있고 제주대학교에는 초등교육과, 그리고 교원대학교의 초등교육과, 이화여대 초등교육과 이렇게 해서 11개가 있는데요. 이 11개가 이화여대를 제외하고는 모두 나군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학부모님들도 아시지만 가군에 하나, 나군에 하나, 다군에 하나 이렇게밖에 지원 못 하시는 거 아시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교대도 서울교대, 경인교대를 제외하고는 거의 1.9에서 2.2. 예전에 교대가 인기가 좋았을 때도 그랬고요. 지금 교대가 인기가 조금 사그라들고는 있지만 지금도 그렇고요. 그런 걸 따졌을 때 언론들에서 말하는 교대도 이제 뭐 미달이다 이런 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 그 언론의 오보 아닌 오보, 과장된 정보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2017년도, 18년도까지만 해도 교대 졸업자들의 평균 임용률이, 전주교대 졸업자의 평균 임용률이 90%를 상회하곤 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선생님을 뽑는 TO가 초등교원 TO가 조금씩 줄고 있긴 한데 작년에 저기 전라북도 그 초등교원 임용시험 그 경쟁률을 보면은 몇 대 몇이었을 것 같아요? 혹시 생각해 보신 분 있나요? 작년에 2.5대 1이었습니다. 2.5대 1. 사범대, 그러니까 사범대를 비하하는 건 아닌데 사범대가 인기가 조금씩 올라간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사범대는 뭐 9대 1, 10대 1 이 정도가 이제 좀 낮은 편에 축하는데 그래도 교대는 아직까지는 전국을 봐도 서울만 제외하고는 다 3대 1 미만이었습니다. 그런 걸 봤을 때 아직까지도 어차피 초등교원은 계속 충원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제 많냐 적냐의 문제인데 계속 꾸준히 충원하는 정도의 그 교원 수급은 있으니까 그런 걸 좀 고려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명회는 저희 이제 올해가 이제 2024년이죠. 근데 이제 여기에 물론 고3 수험생들 학부모님들이 대부분이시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제 4월 달에 2025년 그러니까 현재 고2 학생들의 저기 그 입학 전형 계획이 나왔습니다. 그걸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작년하고 올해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설명드리고 올해 수시 전형 안내 그리고 정시 전형 안내 그리고 작년 수시 전형 분석 그리고 정시 전형 분석 이렇게 해서 설명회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5학년도 그러니까 이제 현재 고2 학생들이 고2 학생들 현재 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들한테 적용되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로 수시 모집 인원이 굉장히 확대됩니다. 올해까지만 해도 127명, 이것도 많이 늘어난 편인데 내년부터는 이게 내년에 고3이 되는 학생들은 수시로 185명을 선발합니다. 전주교대 같은 경우는 그 수시 모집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만 선발합니다. 이제 뭐 전북대라든지 원광대라든지 기타 그 종합대학교들은 학생부 교과 전형도 있는데 저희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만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인재 선발이 굉장히 확대됩니다. 저희가 작년에는 57명을 선발해 모집한다고 공고를 냈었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14명 늘어난 71명 선발한다고 했는데 내후년도 그 고2 학생들 같은 경우는 115명을 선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인재도 범위가 호남권이 아닌 전북권으로 저희는 그 아직 확장하지 않고 그 묶어놓고 있어서 전북 학생들한테 훨씬 더 유리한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수시 최저 등급을 굉장히라고 하면 조금 이제 학부모들이 싫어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조금 완화하려고 하고 완화했습니다. 지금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그 네 가지를 12등급, 그러니까 평균 3등급 정도 맞아야 되는데요. 내후년부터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을 15등급, 그러니까 이제 3등급 더 낮춰가지고 학생들을 선발하고자 합니다. 이제 물론 학부모님들은 저것도 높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네, 충분히 그럴 수도 있고 다른 교대는 최저가 없는 학교들도 제법 있거든요. 청주교대라든지 대구교대라든지 그런 곳은 최저가 없긴 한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전주교대는 최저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고, 하지만 저 최저가 너무 높아서 진짜 훌륭한 지역 인재들이 못 들어오고 있다. 이런 이제 고등학교 현장 의견과 이제 학부모님들 의견을 반영해서 좀 절충하게 15등급, 그래도 3등급을 낮췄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계신 분들이 보통 고3 학부모님이실 텐데요. 올해는 12등급 유지된다는 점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작년에 비해서 올해 달라진 점들 말씀드립니다. 작년에 지역인재 선발은 57명 했었는데 올해는 71명, 14명 증원시켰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조금 면접에 대해서 부담감을 많이 느끼고 있다는 게 이제 저희가 이제 학생들이 입학하고 나면은 이제 학생들한테 인터뷰 같은 걸 실시합니다. 연구 같은 걸 하기 위해서 어떤 게 제일 부담스러웠냐, 어떤 걸 제일 걱정했냐 이런 걸 했을 때 학생들이 그 면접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부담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학교 입장에서는 면접이 비중이 좀 있다 보니까 저기 시간을 제일 줄이고 싶은데 그래도 최소 저희가 시뮬레이션을 해본 결과 8분은 봐야겠다 해가지고 8분으로 좀 수정하였습니다. 8분 이제 2분이 줄어들면 아마 질문이 하나 두 개 정도, 학생부 관련 질문 하나 두 개 정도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시 면접일을 평일로 조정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수시가 토요일 날 보면서 저 학교 입장에서는 이제 저희 생각으로는 학생들이 이제 주말에 학교를 안 가니까 조금 더 편히 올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학생들이 저희 학교만 면접을 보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학교 면접을 준비하면서 학원 같은 걸 뭐 서울로 간다던가 이런 학생들도 있어서 차라리 이제 학교의 양해를 구하는 쪽으로 바꾸자 해가지고 저희가 평일로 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설명드릴 거는 이제 올해 수시 전형 안내입니다. 저희가 이거 수시 모집에서 하는 거는 학생부 위주 종합 전형으로만 선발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교직 적성 우수자, 이거는 전국에 있는 고등학생들 그리고 그 고등학교 졸업한 자격을 취득한 학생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검정고시를 받다든지 해외 고등학교에서 졸업을 했다든지 뭐 그렇게 모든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을 26명 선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역인재, 우리 학교, 우리 지역에서 전라북도에서 고교 3년 동안 재학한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 71명입니다. 그리고 국가보훈 대상자 5명, 다문화 가정자녀 2명, 나머지는 이제 농어촌, 기회균형 선발, 장애인 대상자입니다. 여기 보이는 그 교직적성부터 다문화 가정 자녀까지 이 인원이 만약에 수시 모집에서 충원이 되지 않으면 정시 일반으로 이월을 시키고요. 농어촌 학생, 기회균형, 장애인 등 대상자는 이 전형 그대로 정시 모집에서 따로 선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한 12월 초에 정시 모집을 다시 공고합니다. 모집 인원이 변경되었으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하면서 그때 정시 인원이 이제 늘어나기도 하는데요. 그건 이제 수시 충원이 안 돼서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서류 평가 방법인데요. 저희는 이제 교육대학교에 좀 딜레마 아닌 딜레마가 좀 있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 종합대학교의 화학공학과나 건축공학과 아니면 이제 사범대학교의 화학교육과 뭐 이렇게 하면은 중요시하는 과목들이 있습니다. 화학교육과를 가려면 화학을 잘해야겠죠. 그리고 뭐 수학을 잘한다던가. 근데 저희는 이제 초등교육과 하나로만 선발을 해서 학생들을 모집한 이후에 12개 과로 나눠주기 때문에 초등교육과만의 특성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서류 평가를 하는데, 그래서 어떤 과목을 더 중요시해야 된다, 어떤 과목을 더 열심히 하면 더 좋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초등교육이라는 게 현장에서도 처음 뭐 국어부터 음악까지 거의 모든 과목을 가르치게 되거든요. 그리고 학교에서도 전공 심화도 있긴 하지만 거의 모든 과목을 배우기 때문에 어떤 과목에 중점을 두라 이렇게 학부모님들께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평가를 하는 것들을 보면 학업 능력, 학업 성취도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학교에서도 많이 평가를 하는데, 저희는 이제 교사가 돼야 되는 학생들이다 보니까 인성 영역을 그래도 다른 학교보다는 조금 더 비중을 두고 평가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진 같은 거 찍으실 분들이 있으면은 저거 찍으셔도 됩니다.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도 올라와 있는 자료인데 그래도 핸드폰에 저장하시면 더 보기 좋으시니까 이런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3명이 학생부 서류를 평가해가지고 이제 평균을 내서 평가를 하고, 면접 같은 경우는 저희는 문제를 별도로 출제를 합니다. 종합 문제를 하나를 출제를 해가지고 그 문제로 전 학생들이 일단 면접 시험을 보고요. 그 대답을 한 이후에 학생부 관련된 질문을 그 한두 문제 아니면 두세 문제 이렇게 면접관에 따라서 물어보기도 합니다. 면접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8분인데 그 학생들이 가장 좀 현장에 와서 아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저희가 문제 출제를 한다고 하면 문제가 나와 있는 상태, 어떻게 보면 시험지가 나와 있는 상태잖아요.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시험지를 보고 대답하냐, 이게 아닙니다. 그 면접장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문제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구상할 시간을 주고 저희가 면접 구상 시간이 이제 8분 정도 되거든요. 8분 보여주고 자기 생각이 정리되면 그때 가서 대답을 해라 이러거든요. 그리고 저희 출제 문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매년 3월 달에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를 발행하는데 저희 학교 홈페이지에 다 올라와 있는데 거의 기출문제 다 올라와 있거든요. 그런 걸 보시면서 유형 파악만 좀 하시면 고등학교 3학년까지 열심히 다녔으면 그렇게 어렵게 그렇게 막 힘들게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한번 유형만 좀 파악하셔서 학생들한테 주지를 시켜주시면 훨씬 더 좋은 면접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학생부 기반 문항 같은 경우는 학생이 3학년 동안 3학년 1학기까지 다닌 거를 우리가 확인하는 차원에서 물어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답은 다 학생부에 있습니다. 자기 그 학생부만 어떤 활동을 했고 어떤 책을 읽었고 이제 뭐 독서 평가는 이제 들어가진 않지만요. 뭐 세특에 써 있는 내용 이런 것만 잘 알고 있어도 면접은 부담 없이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학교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저, 이건 교직적성 우수자인데 공통된 내용인데 수능 최저는 4합 12, 한국사는 4등급 이내, 그리고 교직적성 우수자는 고등학교 졸업 대상이 되는 학생들 검정고시도 되고 해외 고교도 되고 다 됩니다. 그걸 26명 선발하고요. 지역인재는 작년보다 14명 증원해서 71명 선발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국가보훈 대상자부터 다문화 가정자녀, 농어촌, 기회균형, 장애인 등 대상자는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모든 전형 평가는 똑같은데 면접까지는 똑같은데 수능 최저 학력이 없으니까 만약에 여기 농어촌이나 기회균형, 국가보훈 대상자 등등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런 것 정도로 지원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뒤에 가서 말씀드릴 텐데요. 정원 외 전형 같은 경우는 좀 충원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런 거 좀 지원하시면 진짜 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시 모집은 현재는 181명인데 이거는 이제 나중에 수시 결과가 최종 등록이 나오고 나서는 조금 더 늘어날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지역인재 국가보훈 저기는 미충원 시 선발하고요. 정시 같은 경우는 수능 100%, 내신은 하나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1단계에서 수능 100%인데 저거를 통과하게 되면 보통 다 통과합니다. 저희가 2배수 통과시키거든요. 근데 2배수 넘지 않을 때가 제법 있으니까요. 거의 다 통과가 되고, 그리고 면접 10% 반영이 됩니다. 면접은 학생부 종합과 달리 5분 동안 평가하고요. 5분 동안 그냥 그 출제된 문제 하나만 물어보고 한두 개 물어보고 평가가 끝납니다. 그리고 수학 능력 시험은 어떻게 반영하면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이렇게 반영하는데요. 여기서 영어는 상대평가, 아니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등급별로 해서 점수를 별도로 부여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정시 모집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면접고사 내용이고 이거는 한 5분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 수시 전형 작년도 결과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작년에는 교직적성 우수자를 40명 선발한다고 했는데 몇 명 들어왔죠, 저희? 8명 들어왔습니다. 8명. 그리고 지역인재 선발 57명 선발한다고 했는데 49명 들어왔습니다. 이게 왜 이제 이렇게 들어왔냐면은 저희가 이제 최저가 있다 보니까 조금 최저를 못 맞힌 친구들이 좀 제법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교직적성 우수자 중에 추가 합격된 인원 있나요? 0명입니다. 지역인재 같은 경우도 3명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저희 지원하실 때 그 교대니까 높다. 예전에는 많이 높긴 했습니다. 많이 높았는데 교대니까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이렇게 좀 생각하지 마시고 저 최저를 맞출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좀 공격적으로 지원을 하셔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기획인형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선발이 많이 안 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정시모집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80% 컷을 공개하고 있질 않은데 추가 합격이 작년과 달리 재작년과 달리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긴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시 때 전주교대에 들어오지 못했다면 정시 때 들어오면은 이제 평균이 2.6이긴 한데 그 평균이 이게 평균입니다. 평균. 이제 뭐 커트라인이 아니라 평균 점수니까 조금 학부모님들께서 조금 생각을 좀 긍정적으로 해주시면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번 다시 말씀드리는데 그 교대가 인기가 많이 떨어지긴 한 게 사실입니다. 근데 하지만 교대가 미충원 정도의 학교는 아직까지는 인기가 그 정도는 아닙니다. 예전부터 지원 인원이 적었었지 현재도 막 그렇게 인기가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미달될 정도는 아니라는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교대가 옛날보다 점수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학부모님들이 상담하다 보면은 될까요? 이렇게 지레 겁부터 먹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좀 옛날에는 저희 그 지역인재 뽑을 때 8명 뽑을 때는 커트라인 1.13 이랬었거든요. 근데 아주 그 정도 이제 그 정도는 아니니까 정말 이제 좀 생각이 있고 학생이 진짜 초등교원이 돼서 그게 그 진로를 그쪽으로 정하고 싶다 그러면은 한 번쯤은 응원해주는 측면에서 지원을 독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질문은 저기 상담 부스에서 제가 5시, 5시 반까지 있을 거거든요. 예, 설명회 들으시고 시간 되시는 분들은 와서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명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